가격이 변하는데, 가격이 변하는데 이 양이 움짝달싹 좌우로 움직이질 않아. 어. 이게 뭐예요? 완전 비탄력. 나오잖아. 완전 비탄력. 예. 좌우로 안 움직여. 요 느낌. 예. 완전 탄력 그냥 좌우로 음, 자유롭게 움직여. 완전 탄력적인 거죠. 완전 비탄력. 움직이는 건 가격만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느낌적 이해 중요합니다. 음, 그 다음에 용도 변경 제한하는 법규가 강화됐다네. 절대 용도 변경하지 마라. 어. 그러면 어, 공급곡선 이전에 비해서 어, 어떤 거예요? 어, 어, 옴짝달싹 못해 하나의 용도로만 묶여 있어. 그러면 그 금방금방 공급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못하죠. 어, 양을 조절할 수가 없어. 양이 변화가 쉽지가 않아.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, 아니 아니 양의 변화가 쉽지가 않아. 쉬운 건 이거죠. 어, 쉽지가 않아. 그래서 뭐예요? 비탄력. 이렇게. 그렇다고 시험 볼 때 여러분 이러고 있지 마십시오. 어.